뉴스엔 박은해 기자, 배우 소이현이 가족과 다정한 일상을 공개했다. 이월 십팔일 소이현은 자신의 인스타그램에 요고 재밌네라는 글과 함께 사진 여러 장을 게재했다. 공개된 사진 속 인교진 소이현 부부는 두 딸과 행복한 시간을 보내고 있는 모습. 소이현 가족의 화기애애한 분위기와 두 딸의 귀여운 매력이 시선을 사로잡는다. 사진을 본 누리꾼들은 보기 좋아요, 너무 예뻐요, 역시 잉꼬부부라는 반응을 보였다. 한편 소이현은 지난 이천십사 년 배우 인교진과 결혼해 슬하에 인하은, 이천십오 년, 인소은, 이천십칠 년 두 딸을 두고 있다. 소이현은 지난해 tvN 법륜스님의 즉문즉설, 나의 첫 사회생활 진행을 맡았다. 인교진은 현재 케이비에스 이티비 주말 드라마 오 삼광빌라에서 김확세 역을 맡아 열연 중이다. 사진 등호 소이현 인스타그램, 뉴스엔 박은해 페이의 기사 제보 및 보도자료 누진은 누진 닷컴 copyright 시 뉴스엔 무단전재 재배포 금지.